자, 오백오십사 번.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제로일 때 x 네제곱 마이너스 x 네제곱분의 일의 값을 물어보지. 일단 보여야 되는 거 네제곱 빼기 네제곱을 처리해야겠지. 맞지? 자, 그러면 x의 네제곱 마이너스 x 네제곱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뭐? x제곱의 제곱 빼기 x제곱분의 일의 제곱이잖아. 제곱 빼기 제곱. 맞지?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에 x의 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여긴 또 제곱 빼기 제곱이잖아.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 x 더하기 x분의 일, x의 제곱 더하기 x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뭐 어, x제곱분의 일이지. 일단은 우리가 여기 있는 이 식을 통해서 맞지? 뭘 알 수 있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을 알 수 있지. 자, 뭐 우리는 저기 있던 저 식을 가지고 맞지? 저기 있던 저 식을 가지고 어 여기 적자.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제로잖아. 양쪽을 x로 나누면 양쪽 x가 영이 해가 아니지. 그래서 양쪽 x로 나눌 수 있어. x 더하기 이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제로라고. 맞지? 그럼 뭐가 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라고. 그러니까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처리가 가능하네. 이게 x 마이너스 x분의 일 있고. 자, 그럼 여기도 x 마이너스 x분의 일로 처리가 가능하지. 얘는 맞지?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하면 뭐야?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나오고 마이너스 이가 나오잖아. 플러스 이 해주면 되지. 그럼 여기만 처리하면 되네. 우리는 x 더하기 x분의 일만 처리하면 돼. 맞지? 자, 그럼 x 마이너스 x분의 일과 x 더하기 x분의 일 사이의 관계 기억나? 얘네들 사이에 관련된 공식 어떻게 돼? 얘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음, 플러스로 할까? x 더하기 맞지? x 더하기 x분의 일이라고 하는 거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과 어떤 관계가 있냐면 제곱하면 관련이 있지. 여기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더하기 이가 나오고 여기 제곱하면 x의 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가 나오지. 그래서 여기다가 뭐 플러스 사를 해주면 같아지지. 맞지? 플러스 사를 해주면 같아지고 이제 대입하면 되지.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 뭐를 대입해야 돼? 얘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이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하면 사, 사 더하기 사는 팔이지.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이 팔인데 x가 영보다 크다. 맞지? 영보다 크대. 그럼 얘는 실제로 뭐 루트 팔이 되겠지. 루트 팔 또는 뭐 이 루트 이로 쓰면 될 거야. 됐어? 따라서 이 값들을 이제 종합해서 넣어보면은 맞지? 요거 루트 팔 또는 뭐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를 넣어보면 이제 되지. 여기 있던 이 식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맞지?
이렇게 적을까? 따라서 이제 저식은 우리가 뭐 x 마이너스 x분의 일 x 더하기 x분의 일에다가 얼마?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이를 곱하는 거고, 맞지? 따라서 이제 이 값은 우리가 뭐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 x 더하기 x분의 일은 루트 팔 또는 이 루트 이에다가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제곱하면은 요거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 더하기 이가 되겠지. 됐지? 따라서 우린 뭐 여기 계산하면 여기는 육이고 마이너스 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여기 하면 마이너스 사잖아. 마이너스 사랑 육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루트 이겠네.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이십사 루트 이, 마이너스 이십사 루트 이라고. 됐나? 끝.